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2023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참석자 소개를 사무총장이신 김종명 목사님께서 참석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석자 소개를 해주겠습니다. 2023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의 대회장으로 기꺼이 섬겨주시는 기아성 대표 총회장이신 이영훈 목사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부활절 연합예배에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섬김으로 늘 수고해 주시는 준비위원장이신 기아성 총무 엄진용 목사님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위원장으로 예성총무이신 이강춘 목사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연합예배 사무총장을 섬기고 있는 객석의 김정민 목사입니다. 그 다음에 언론위원장이신 예장개혁총무 김승규 목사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상입니다.
참석해 주신 언론사 및 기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시간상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대회장 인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고 앉아서 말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부활절은 기독교 최대 축복의 사건이고 또 가장 귀한 절기 행사입니다. 사실 영적인 의미는 크리스마스보다 부활절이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사역을 완성하신 것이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기 때문에 그만큼 부활절이 영적으로 깊은 의미를 갖고 있고, 또 부활절 연합예배 74개 교단이 우리나라 한국 교단의 98%를 다 포함하는 교단이 함께 참여해서 이번에 영락교회에서 부활절 예배를 갖게 되는 감사드립니다.
부활절에 대한 자세한 메시지는 회개 문서에 다 들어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번 부활절이 3년 코로나 시대를 지나와서 처음으로 대면으로 갖게 되는 예배인 만큼 우리 기독교가 그동안 침체되어 있고 여러 가지 문제 속에 갇혀있는 우리 한국 사회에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되겠다. 그래서 희망과 회복을 주제로 해서 이번 예배가 진행될 것입니다. 이제는 긴 겨울의 잠에서 깨서 희망의 봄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가 됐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그 일에 앞장서기를 원하고, 이번에 우리가 부활절 때까지 한국 교계가 함께 모금한 그 기금이 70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그 기금과 함께 특별히 우리 한국이 안고 있는 가장 큰 문제인 저출산 문제에 대한 그 기금도 우리가 이번 부활절 헌금 때 마련을 해서 튀르키예에 전달되는 기금 70억은 이제 4월달 안으로 우리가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 우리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과제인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것을 한국교회가 하나가 돼서 올인하려고 합니다. 부활은 생명이고 또 회복이기 때문에 저출산 문제와 그 내용이 딱 맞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꿈과 희망을 한국 사회에 전하는 우리 이번 부활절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주제로 전국의 17개 광역 대도시 기독교 총연합회에서도 같은 주제를 가지고 부활절 연합예배를 각 지역에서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부활절 행사 이만큼은 어떤 한국 교회가 그동안 어떤 기관이라든지 어느 교파라든지 하는 것에 나눠져서 하는 그런 행사가 아니라 한국교회가 전체가 한마음이 되는 그런 행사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준비위원장이시며 기하성 총무이신 엄진용 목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저는 대회장님께서 부활절에 대한 기조 설명을 다 하셨기 때문에 4월 9일 날까지 예배를 잘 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잘 섬기도록 그렇게 준비위원장으로 하겠습니다. 기자분들 오늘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좋은 글들을 많이 써주시고 저도 여러분들의 노고에 불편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질의응답 시간인데요. 기자분께서는 먼저 손을 들고 발언권을 받으신 후에 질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질의할 때는 언론사명과 본인 성명을 말씀해 주신 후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신문 지영길 목사입니다. 부활절 연합예배는 우리 한국교회가 교파가 다르지만은 하나가 돼서 연합해서 이렇게 예배하고 또 같은 신앙, 같은 그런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귀한 뜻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이제 부활절 연합예배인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대표들이, 교단장이라든지 이런 대표들이 모여서 연합해서 예배드리는 것은 또 되지만은 그 소속된 교회나 이런 전국 기독교 기관들이 이렇게 부활절에 또 한 기도문을 한다든지 또 남북 공동 기도문 경우도 있었고 한데 또 전 대표자만이 아니라 전국 교회가 이렇게 우리가 부활절을 하나가 돼서 예배한다 이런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지금 물리적으로 전체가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의 이 모든 내용을 각 교단을 통해서 각 교단, 각 교회 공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내용, 같은 주제, 같은 방향을 가지고 이번에 전국 17개 광역도시에도 예배를 될 것입니다.
다음 질의 없으십니까?
예, 기독인 뉴스의 김성수 기자인데요. 3년 만에 이제 코로나가 종식돼서 전국적으로 부활절 연합예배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온라인으로 아니면 일부 대표회장들만 모여서 교단 대표들 모여서 연합예배를 봤는데 부활절 한기총 분열 이후로부터 계속 이제 한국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예배가 좀 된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코로나도 끝났고 부활절 준비위원회에서 이제 총무들이 모여서 74개를 하신다고 하지만 지금 각 단체마다 예배는 따로 보고 있습니다. 총무들이 다 양쪽에 껴있고 세 군데 껴있는 데도 있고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가 NCC까지도 포함해서 전체 부활 예배를 한 번은 올해는 아니더라도 내년이나 차후에는 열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준비를 앞으로 하고 계신지 준비위원회에서 좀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국교회 74개 총무들이 모여서 코로나 3년 동안도 잘 했고, 작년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12,000명이 모여서 부활절 연합 예배를 드려서 한기총의 김현성 대표 대행이나 송태섭 한교연의 대표회장이나 NCC에서 이렇게 같이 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앞으로는 우리가 총무단에서 좀 더 한기총, 한교연, 한 여러 단체를 좀 더 모아서 할 수 있도록 대한 1년 동안 준비를 해서 다음에는 꼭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실제적으로는 사실 한 교회가 하나로 예배를 드리는 것인데 그 각 연합기관에서 일부 연합에서 예배를 따로 드리는 상황이 생긴 것은 깊은 좀 유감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74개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그 연합기관에서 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조금 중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74개 교단에 NCC나 한기총이나 한교회나 그 멤버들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명실공히 이 부활절 연합 예배가 한국교회 전체를 아우르는, 제가 한 99%를 아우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몇 개 연합기관에서 따로 소규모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 부분도 내년도에는 해소를 해서 아예 같이 그 예배를 연합기관에서도 여기 함께 참여하는 것이 그리고 권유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뜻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 연합기관에 속한 교회들이 다 여기 참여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연합기관에서 몇 분 예배를 드리는 것인데, 일단 뭐 보도로는 뭐 여러 군데 나눠져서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보도가 된 것은 조금 보도가 많이 앞서간 거고요. 실제로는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 소속된 교단이 소속된 연합단체 몇 군데서 예배를 따로 드린다 이렇게 보도가 나가야 정확한 보도인데, 보도가 조금 그렇게 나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언론 이 사명이 또 한국교회를 하나로 아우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뜻을 모아서 앞으로는 어차피 교단이 다 소속되어 있는데 따로 연합기를 한다는 것은 이게 조금 뭔가 모순이 있습니다. 눈 가리고 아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언론들이 어차피 같은 교단 갖고 하는데 또 연합 예배를 또 드려서 남이 볼 때 한국교회가 나눠진 것처럼 그러한 오해를 하지 않도록 우리가 서로가 그런 연합기관 단체에서 자제했으면 좋겠다 하는 쪽으로 뜻을 좀 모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기자회견문 볼 때 그 첫 번째 내용이 화합과 하나됨입니다. 여기 보면 또 기도문에 교단, 교파, 진보, 보수, 남녀, 가진 자, 못 가진 자, 장애를 가진 자, 가지 못한 자, 단일 문화가족, 다문화가족 모두가 화합하고 하나 되자. 그래서 부활절 메시지의 첫 번째가 화합과 하나가 됨이고요. 두 번째가 분단된 조국에 대한 통일에 대한 기도가 담겨 있고, 세 번째가 이제 고통받는 우리 전 세계 형제들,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또 튀르키예, 시리아 난민들, 국내적으로는 우리 젊은 세대들, 일자리 보험자로서 정말 어려움 가운데 선 분들, 이분들에 대한 문제들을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네 번째로 그 지금 전 세계적으로 관심의 대상이 되는 기후 문제와 저출산 문제, 이를 네 번째 기도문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기도문 1, 2, 3, 4에 모든 현재 우리 한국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를 우리 한국 교회가 다 담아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모으자 하는데, 우리 오늘 이번에 부활절 저녁을 드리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차 기자, 저 뒤에.
예, 기회하십니다.
교회노총 차익진 기자입니다. 지금 기자회견문에서 있는 것 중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님을 거역하는 체제들이란 말이 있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체제를 말씀하시는 건지.
공산주의 말합니다. 정확하게 말해서 주사파, 공산주의는 타파하자는 겁니다. 예. 그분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노골적으로 뭐 주사파, 뭐 이렇게 공산주의 하면 또 이렇게 그 편가르기 하는 게 아니냐는 그런 또 우려가 생길까 봐 표현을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체제라는 건 분명하죠. 이 지구상에 현재 공산주의 국가가 5개 국가밖에 존재하지 있지 않은데 그중에 가장 그 공산체제를 강화시키고 나름대로의 공산주의를 만드는 것이 북한의 주체사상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개혁타임즈의 김청현 기자입니다. 이영훈 목사님께서는 고향이 북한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특별히 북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아시다시피 6.25 73주년이고 또 정전 70주년입니다. 근데 우리 부활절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어떤 소망인데, 그러면은 이 교회가, 한국 교회가 이 민족에 무슨 소망을 줄 수 있을까라고 할 때, 좀 통일에 대해서도 그렇지만은 당장 현실은 이게 1000만 이상 가족이 있는데 거의 다 죽고 지금 한 4만, 한 3천 명가량의 어떤 이산 가족들이 지금 가족을, 상봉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대부분 나이가 8, 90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근데 문제는 그들 중에 많은 분들이 사실 북한에서 신앙을 찾아서 월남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또 한국교회에서 상당히 보수 세력의 힘이 됐고 또 지금 어떤 한국교회 어떤 태동할 때 상당히 힘을 줬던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한국교회가 이 부활절 맞이해서 좀 대북 메시지 같은 거, 예를 들면 이산가족, 인도주의적 입장에서 아니면은 기독교적 입장에서 이산가족 상봉을 적극적으로 한번 정부나 아니면 북한에 제의한 그런 메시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통일부에서 2023년 북한 인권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거기 보니까 탈북, 북한의 아오지 탄광 이런 데도 보면은 500여 명 이상 아니면 100여 명에서 500여 명 이상의 어떤 국군 포로들이 강제 아직도 수용되고 노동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우리 한국교회가 이산가족, 특별히 기독교인 고령 이산가족들하고 북한 포로 송환에 대해 좀 더 강한 메시지를 유엔, 아니 국제기구 아니면은 정부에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런 제안입니다.
네, 제안해 주신 말씀 감사하고요. 그 제안한 말씀 우리가 부활절 연합위원회에서 잘 말씀 참조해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그것을 제안할 수 있을까 우리 검토해가지고 그 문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제 남북이 나눠진 지 78년입니다. 올해가 종전 70주년인데요. 그때 이산가족 세대는 이제 거의 다 고령화되고 이제 다 돌아가신 세대가 됐지만 그 다음 세대, 이 세대들은 지금도 남북 이산가족이 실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들에 대한 북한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은 우리 한국교회 전체가 중지를 모아서 북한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와 함께 또 남북관계 개선에 대한 그 대책을 힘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많겠지만 시간상 이제 질의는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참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꼭 하실 말씀 계신데 마이크가 그만 끝내달라고 빡빡거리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 한 분만. 예, 마지막 한 분. 예. 너무 마이크를 많이 켜놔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교회와 가정신문의 임병성 국장입니다.
예.
여기 그 광화문에서 하고 했는데 그걸 진행을 하시는 건가요?
저희 부활절 연맹이 말씀.
그거는 우리 부활절하고는 별개로 다릅니다.
별개예요?
처음부터 CTS에서 총무단에 요청을 했으나 우리는 예배 74개 사무총장 모임은 부활절 예배만 집중하겠다. 이스트 포럼에는 우리하고는 거리를 두자. 그래서 정확하게 처음부터 해서 우리는 예배에 집중하는 쪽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부활절 연합위원회는 예배에만 처음부터까지 준비도 예배를 해서 준비했고 또 지금 진행도 예배를 했고 지금 말씀하신 모든 건 예배로만 집중하고 있고 아까 말씀하신 그거는 CCS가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2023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기자회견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예, 제가 광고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기자님들 오늘 저희들이 식사를 좀 준비했는데 여러 나가시면 살론 식당에 저희들이 여기 여의도 직원들 식당인데 직원들은 12시 반에 식사를 하고 여러분들 먼저 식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했습니다. 지하 선교센터 지하 1층이고요. 그리고 4월 4일 날 7시 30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부활절 준비 기도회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때 오늘도 많이 오셨지만 그때도 많이 오셔서 저희들이 잘 섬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회장님께서 대회장이시기 때문에 오늘
부활절 2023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기자회견을 마치고 기념 촬영을 합니다.
저쪽 가봐 있어요. 신평 목사님 이쪽. 신평 목사님 이쪽 됐어요. 이쪽 끝에.
예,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봐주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